안녕하세요. PGA 클래스 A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스테이지 6 타이밍 프로젝트, 그중에 핵심 키워드는 백핸드 드라이브입니다. 그래서 지금 백핸드 드라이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 왼손의 왼엄지, 이 역할이 왼쪽 축과 어우러져서 굉장히 훌륭한 퍼포먼스를 낸다는 거 이제 깨닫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동작이 있는데 또 옥선생은 유독 강조하는 게 있죠. 그게 바로 피니시입니다. 피니시. 그런데 이 스테이지 1에서 스테이지 5까지 강조를 했을 때는 피니시가 standing up 해서 이러한 형태를 취했었죠. Standing up 해서 우리 일반 골퍼들은 절대 선수들처럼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이런 형태의 피니시는 어지럽고 또 그걸로 인해서 결과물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오른손으로 포핸드 드라이브를 한 다음에 똑바로 up 해서 이렇게 서는 standing up 피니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런데 언뜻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백핸드 드라이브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 왼손의 힘만으로는 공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몸이 몸부림을 같이 쳐줘야 왼손이 질질 끌려다니면서 공을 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들었던 이 왼쪽 축으로 회전을 하는 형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쵸? 그러면 결국에는 횡적인 회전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피니시 모양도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제가 이제 어떤 내용들이 점점 추가가 되면 아, 맞아, 그 동작에 신경 써야지. 근데 잊지 말아야 되는 게 뭐예요? 맞습니다. 드라이브. 드라이브라는 건 이렇게 공을 성가시게 하는 거죠. 여기 아래서부터 위로 촥 긁어 올려가지고 성가시게 하는 거죠. 그 느낌은 계속 갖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픈 셋업 했다고 쳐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가고 그 다음에 몸을 돌렸더니 몸이 횡으로 돌아. 횡으로 도니까 나도 모르게 피니시가 standing up 이게 아니라 횡으로 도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들처럼 돌아가. 근데 천만 다행인 게 옥선생이 11자로 놓으라고 하지 않았고 왼발을 뒤로 빼면서 오픈 셋업을 하라고 했더니 백스윙은 어차피 이 왼쪽 스윙으로 할 때는 크다고 했어요? 작다고 그랬어요? 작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왼발을 뒤로 빼놓고 백스윙을 적게 들어도 이 스윙을 구사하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었고, 오히려 몸을 회전을 빨리 가져가야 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오픈 셋업이기 때문에 엉덩이 들어갔던 게 팍 당겨서 회전할 수 있는 반경도 크게 만들고, 그리고 이 횡적인 회전에 의해서 피니시가 옆으로 돌아가는 형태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피니시 형태를 어떠한 모양을 특별히 만들려고 하지 말고, 제가 standing up 해서 이렇게 떨어뜨렸던 걸 여기에서 옆으로만 싹 돌려서 걸리는 부분, 이때 중요한 건 마찬가지 왼쪽 뺨과 왼쪽 어깨 만나는 이 선을 통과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위로 섰던 피니시가 옆으로 눕는다. 그리고 숙였던 형태가 그대로 돌기 때문에 피니시가 약간 기울어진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반드시 구분을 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또 여기에서 보고, 자, 왼엄지 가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그 다음에 피니시. 그러니까 약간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스윙을 보여드리면, 자, 가고 치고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반백살 아저씨가 젊은 사람 흉내 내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피니시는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저는 피니시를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standing up 하면은 저절로 허리 up 하니까 딱 그렇게 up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왼쪽 손으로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횡회전이 되니까 옆으로 도는 거고. 그러니까 이 스테이지 6부터는 정말 프로들이 지금 하고 있는 레슨의 형태가 아주 유사한 그러한 레슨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 오려면 이 험난한 과정을 거쳐왔어야 되는데 스테이지 1에서부터 스테이지 5까지 쏙 빠져가지고 이걸로 바로 가르쳐주니 얼마나 골프가 어려웠겠어요. 그쵸? 자, 백핸드 드라이브입니다. 다시 놓고 공 보고, 그리고 백스윙 클 필요 없죠. 어깨 정도만 들어주고 피니쉬. 이런 형태로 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피니시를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스테이지 7에서 제가 여러분께 섀도우 프로젝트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섀도우 프로젝트는 섀도우 스윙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만약에 이게 제 피니시인데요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저게 뭔 자세야 하겠지만, 저는 이건 하이 스트레이트로 날아갈 거라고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저게 지금 내 피니시는 내가 멈춰야 되는 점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쭉 멈춘다고 했어요. 근데 공 한번 보세요. 완전히 하이 그리고 스트레이트로 날아가고 있죠? 이게 섀도우 스윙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한 대로 공의 구질이 나오기 시작해요. 저는 이렇게 칠 건데요. 그러면 얘는 로우 드로우가 나와요. 오른발에 심지어 있어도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아래로 가서 쭉 드로우가 나서 가운데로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고정관념을 깨뜨려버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을 알려드리는 게 섀도우 스윙이에요. 그게 스테이지 7에서 제공이 돼요. 그러면 저한테 반대로 그렇게 이상한 스윙으로만 쳐야지 공이 잘 나오나요? 아니죠. 이렇게 해서도 공이 나올 정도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 딱 이런 모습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굉장히 파워 드로우가 나올 거예요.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고 빨리 그 동작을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쭉 가다가 진짜 베이비 드로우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처럼 어떤 모양만 하면 공이 대충 어느 정도 나오겠다는 사람을 어떻게 이길 거예요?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피니시를 강조하는 건, 지금은 공을 치는 형태를 취하지만 나중에 여러분이 이러한 피니시를 딱 하게 되면 공은 어떠한 형태로 나간다. 그래서 오픈 셋업, 그 다음에 타겟 인지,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바로 피니시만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한 번에 가서 피니시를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 유사한 샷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필드에서 진짜 심적 부담 없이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게 이 섀도우 스윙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거기로 가기 위해서 지금 피니시를 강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피니시 습관을 들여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질대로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백핸드 드라이브 스테이지 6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컨트롤 스테이지잖아요. 백핸드 드라이브는 횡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피니시가 약간 기울어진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항상 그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언제까지? 공이 떨어져서 숫자가 멈출 때까지. 아셨죠? 저는 다음 시간에 정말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만한 자동으로 공이 쳐지는 그 기술을 이 스테이지 6에서 선물로 드릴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그냥 공이 날아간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냥 공이 튀어나간다고? 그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인지 정말 큰 기대하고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